어, 직접 나오셨네요.
<laughs> 저분이에요. 키 작으신 분.
잘 어울리죠?
<laughs> 아까 키 작은 신랑 걱정하셨죠?
예.
<laughs> 이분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 야, 잘 어울린다.
어, 잘 어울리시네. 음.
근데요, 저 자신감은 그 어디서 나온 걸까요?
네.
키 큰 모델 옆에서.
<laughs> 근데 실제로 보셔도 길이가 정말 무릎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고요.
<laughs> 귀여워요. 네.
무릎 살짝 위쪽까지 좀
네. 옷이 진짜 괜찮을까? 반신반의. <laughs> 아니.
드디어 나오셨습니다. <laughs>
스태프. 세상에 시키지 않은 것도 다 하고. <laughs> 네. 지금 네이비 컬러 입었는데 후드에다가 괜찮죠?
네. 네.
네, 괜찮은데요? 와.
어, 솔직히, 예.
예.
솔직히 이 네이비라는 색상이 어떤 옷에도 정말 잘 받쳐질 수 있거든요.
안감 좀 보여주세요. 오, 네. 네.
예.
야, 안감까지.
안감까지. 음. 네.
조만간에 이 표준 모델로 나오시겠는데. <laughs> 그, 아니, 모델 못지않게 크크크크는 뭐예요? 저를 빼야지. <laughs> 지금 우리 모델분이 몇 사이즈 입고 계세요? 아니, 모델분이 아니고 스태프분 몇 사이즈 입고 계세요?
네. <laughs> 네.
백오.
예, 제가 입던 거 가져가셨어요, 지금.
<laughs> 백오 사이즈, 키가 백칠십이래요.
<laughs> 네. 네.
우리 모델분은 키가 한 백팔십팔, 백팔십구 정도, 백구십 되시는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<laughs> 표준 모델분은 키가 백칠십, 그리고 백오를 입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어, 우리 모델분이 배가 좀 나오셨어요.
네.
우리 <laughs> 옆에 모델분 말고 우리 키 작은 모델분.
<laughs> 네.
<laughs>
네.
오늘 어떡해.
어, 굉장히 또 진지하게까지 하셔서. <laughs> 아, 근데 좀 굉장히 잘 어울리시죠?
저 어떡하죠? 김, 김민주 씨가 왜.
음. 근데 오늘 또 후드까지도 입으셨는데, 후드도 이제 잘 어울리시네요, 정말 은근히.
아니, 김민주 씨가 웃잖아요.
네. <laughs>
어떡하면 좋아.